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있어.
네. 네.
얘를 연결할 거야. 이 종점이 A고 B야.
네.
OA 벡터를 A 벡터, OB 벡터를 B 벡터라고 할 때 연결할 거야.
네.
AB 선분이지, 그치?
네.
응? 이 어떤 한 점을 P라고 할 때 이거를 M 대 N으로 이 내분하는 벡터는 어떻게 쓰지?
네. 네. M 플러스 N.
이걸 P 벡터라고 한다면은 P 벡터는 불러.
마이너스 되잖아요. MN 쓰고 A 벡터
뭔 소리야? 아니 순서를 바꾸라고 개새끼야.
B 벡터 A 벡터.
이 순서 바꾸라고 몇 번을 하는데 이게 어떻게 헷갈려? 그냥 M 더하기 N 그냥 써버려.
네.
M 더하기 N, M 더하기 N을 분자 분자 쓰고 그냥 순서 바꿔서 이렇게 쓰면 된다고. 이렇게.
네.
어?
네.
하트 작전으로 다시 쓸 거야. 하트 작전으로 써주면 M 플러스 N분의 N A 벡터 더하기 M 플러스 N분의 M B 벡터 됐어?
네.
자, 이놈하고 이놈을 더할 거야. A 벡터의 개수, B 벡터의 개수를 더할 거라고.
네.
더해주면 뭐가 돼? M 플러스 N분의 N 더하기 M 플러스 N분의 M 되지.
M 플러스 N.
뭐가 돼? 1 돼.
네, 1.
즉 이놈과 이놈을 더한 게 1이면
네.
결국 이 종점 P는 이 선분 위에 있어.
음.
자, 이거를 선생님 편의상 K로 바꿔버릴게.
음.
그럼 이게 K인 거지.
네.
그럼 얘는 1-K라고 쓸 수가 있겠네.
그렇네요.
따라서 어떤 P 벡터가 KA 벡터 플러스 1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KB 벡터 이런 꼴로 정리가 된다면은 이 P의 종점은 A 벡터의 종점, B 벡터의 종점을 연결하는 선분 위에 있어야만 해.
네. 네. 네.
이걸 L이라고 바꿔놓고 단 K 플러스 L은 1이다 이렇게 써 있어도 똑같은 얘기겠지.
똑같죠? 네.
오케이?
네.
자, 발전 13번이냐?
네.
A 벡터가 마이너스 1,5고 B 벡터가 2,1이야.
네. 네.
근데 OP 벡터가 KA 벡터 플러스 LB 벡터인데 문제에서 K 플러스 L이 얼마래?
1이래.
1이래. 그럼 좀 전에 한 스토리야.
네.
P는 얘하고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하는 선분 위에 있어야 해.
위에 있죠. 그쵸.
그럼 P가 나타내는 건 그 선분이야.
네.
P의 종점이 그 선분이라고.
그렇죠.
그래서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관계 그 선분의 길인 거야.
아, 맞네요.
알았어?
네.
그래서 마이너스 1이니까 3 차이 나고 4 차이 나니까
네.
3대 4대 5니까 길이가 5다.
어,
아니, 루트 루트 이렇게 해주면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일 거 아니야.
그렇죠.
루트 25니까 답은 5다. 이렇게 푸는 거야.
알겠습니다.